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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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know that it's been a long time, but it's crazy 'cause I just thought of you the other day.
여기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지금 이게 증폭되는 이유가 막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
여기 너무 잘하는 것 같아. 맛을 봐야지.
먹어봐. 엠에스지 안 넣었어.
그래?
껌 먹어봐. 와.
너무 너무 매워.
너무 와. 코가 뻥 뚫려.
뭐라고요?
편하고 좋네. 어.
왜 그동안 세차를 안 하셨죠? 자동 세차를?
차 기스난다 해서 안 했는데요. 음, 포기했어요. 저 새 차 사면은 근데 안 할 거예요. 중고차라 헌, 헌차라
무슨 지금 세차 살 돈이 어딨어 지금.
나중에 먼 미래에.
어제 이번에 삼촌이 맥도날드 했는데 거기서도 했는데 라지를. 뭐라고? 어? 뭐라고?
이태리 제품이더라고.
그 방향제가?
응, 그래서 샀어. 한번 사봤어, 이태리.
난 처음 미 뭐냐? 핑랑.
음, 냄새 좋아.
제 쿠션도 새로운 쿠션을 사보겠습니다.
갈아줄까?
어?
엄마 줄까 아니면?
그래?
어?
오늘 날씨가 계속 좋았으면 좋. 찜질 감사합니다.
응.
최구영 씨.
다행이다.
<laughs> 상이야.
기다리고 있어. 결혼식, 결혼식.
결혼식. 결혼식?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. 얼마나 걸려?
뭐라 적어야 돼. 이건가? 두, 두 개가 나오는데.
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맛있네. 뭐래?
음. 완전 짱 맛있다, 저거. 비빔밥. 하트. 구름이 너무 예쁘지 않아?
음.
저기 새까지.
꼭 그렇게 무시하는 말투를 써야 했을까?
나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지 않아?
어.
뭐 옷을 좀 사고 싶어? <laughs> 너무 맘에 들어. 황금 손가락. 원래 나오는 거였어?
그러니까 몰랐는데.
어, 몰랐잖아. 갑자기 대기가 <laughs> 백 퍼센트 이거는 테이크아웃이다.
응. 음, 맞. 어, 사람 개 많아.
응? 뭐?
이거는 뭐?
응? 나? 완전 예뻐. 너무 예쁘지 않아? 여기 불 어떻게 켜지? 응? 너무 맛있다. 내 펫.
왜 싫어하니?
<laughs> 알았어. 내 남편. 귀여운 남편. 전화해봐야 되잖아.
디엔 여기 펀치.
어, 예쁘네. 고무신 귀엽네. 여기서 자전거 타고.
육, 칠, 팔, 구, 십.
구, 십. 어디까지?
됐어.
어때? 가볼게요. 어머. 짜잔. <laughs>
자, 찍습니다.
아니, 나한테 뭐 하는 거야?
하나, 둘,
Up this morning, the last thing I thought I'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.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sill. Not gonna lie, have